제가 오늘 볼 animation은요, 유명하죠? 소드 아트 온라인이라는 animation이에요. 이것은 게임이지만 놀이가 아니다 라는 말이 나오는 그런 animation이죠. 시리즈가 굉장히 많지만 저는 처음 봐요. 주인공 같죠? 버추얼 게임, 마치 저 같군요. 자, 과연 그 게임이 어떻게 진행될지. 카운트다운!
リンクスタート。
링크 스타트! 게임 현실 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Welcome to Sword Art Online! 실제로 있다면 저도 해봤을 것 같아요. 저렇게 가상 공간의 접속기로 게임을 직접 플레이할 수 있다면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戻ってきた。 この世 界。
검의 세계 1층 시장 마을입니다.
ねえねえ、パーティー組もうよ。
파티 맺자고 그러고, 하긴 보면은 게임에서 필수로 꼭 하는 게 파티인 것 같아요. 게임은 은근히 혼자 살아갈 수 없어요.
あんたベータテスト経験者だろ。
역시 테스트를 해본 사람과 못 해본 사람은 다르네요.
俺今日が初 めてでさ、序盤のコツちょいとレクチャーしてくれよ。
이래서 튜토리얼이 필요한 거예요.
頼むよ。
부탁해.
俺クライン、よろしくな。
와, 멧돼지 무섭게 생겼다. 멧돼지가 파란색이에요. 과연? 주인공 좀 해본 티가 나네요. 발사했다. 정확히 명중했어요.
ズパーンって打ち込む感じ。
주인공 저 정도면 완전 운영자 같아요. 너무 잘 알고 있어. 아, 엉덩이 맞았어요. 아프겠다. 과연 멧돼지를 물리쳤습니다. HP 고갈. 여샤.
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저렇게 첫 사냥을 해서 딱 잡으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でも今 のイノシシスライム相当だけどな。
아, 슬라임 정도라면 메이플의 그 슬라임 정도일까요?
スキルの種類は無数にあるって言われてる。その代わり魔法はないけ ど。
마법도 있으면 좋을 텐데. 그쵸? 저는 사실 게임하면 거의 마법사 있거든요. 그러나 이 animation에선 검술이 주로 특기인 것 같네요. 아니면 그럴 수 있잖아요. 검에서 불이 나오거나 얼음이 나오거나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ベータテストに当選したおめえの方が10倍ラッキーだけどよ。
아, 저것도 운이 좋아야 할 수 있는 거였나봐요.
ベータの時はどこまで行けたんだ？
2ヶ月で発送までしか行けなかった。
이게 몇 층까지 있을까요? 약간 신의 탑 웹툰이 떠오르기도 하네요. 과연 몇 층까지 가야 보스를 잡을 수 있을까요?
仮想空間なのにさ、現実世界より生きてるって感じがする。
저거는 떡밥이에요. 여기에서의 느낌이 곧 현실이 된다 뭐 이런 거?
ほんじゃマジサンキューな。
쌍규나 よろしく.
これからもよろしく頼むぜ。
また聞きたいことがあったらいつでも呼んでくれ。
오, 주인공 성격 좋은데요.
おう。
처음 보는 아이한테도 게임하는 법 차근차근 잘 알려주고.
あれ、
어라?
이제 로그아웃 안 된다.
ログアウトボタンがねえよ。
그래요. 이제 드디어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やっぱどこにもねえよ。
로그아웃 못한다. 큰일 났다. 진짜 게임하다가 로그아웃 하려고 할 때 안 되면 얼마나 난감할까요? 특히 그냥 게임도 아니고 그냥 게임이면 컴퓨터 꺼버리면 되지만
戻れ、ログアウト。
로그아웃 탈출! 그러나 안 된다. 큰일 났다.
マニュアルにも緊急切断方法 は一切載って なかった。
긴급 절단 방법 같은 것도 없다고요? 그러면은 진짜 저것도 직접 벗을 수도 없는 거고 어떻게 저럴 수가.
バグが治るのを待つしかねえのか。
과연 저게 버그일 것인가 아니면 의도된 것일 것인가?
おめえは？
母親と妹がいる。
キリトの妹さんっていくつ？
아니, 이 상황에 동생 몇 살인지 왜 물어봐. 일단 살아남을 생각부터 해야지.
アナウンスすらないなんて。
안내가 없는 거 보면 이상하다고요. 분명히 의도된 거예요. 흔들리는 동공. 저 종소리로 모든 플레이어들을 집합시키네요. どうなってるの?どうなってるの?
強制テレポート。
強制テレポート. 저렇게 강제로 텔레포트를 시킨다는 건 운영자밖에 없죠. 역시 무슨 공지를 하려나 봅니다. 마치 벌집 같아요. 피가 흐르고 있어요.
なんだありゃ。
난다 아래와. 怖いよ.
プレイヤーの諸君、私の世界へようこそ。
ようこそ.
私の名前は茅場明彦。
네가 바로 범인이구나. 어서 로그아웃하게 해줘.
これはゲームの不具合ではない。
그래, 저럴 줄 알았어요. 오류가 아니지. 일부러 그런 거라고요. 어쨌든 간에 너밖에 로그아웃 못 시킨다는 거잖아. 이거 어마어마한 희생자가 발생하겠는데요.
おいこら、出らんねえぞ。
저 두 사람은 커플 같죠? 저렇게 커플끼리 재밌게 플레이하러 왔는데 저러면 얼마나 속상할까요?
ご覧の通り、多数の死者が出たことを含め、この状況をあらゆるメディアが報道している。
어떡해요? 얼마나 슬플까요?
あらゆる蘇生手段は機能しない。
소생수단이 기능치 않는다고? 부활을 할 수 없는 거라면 어떻게 해? 물약이 필요합니다. HP가 저렇게 다르면 죽는 거래요. 큰일 났다. 그러면 물약을 한 100개쯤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第100層にいる最終ボスを倒せばクリアだ。
저런 거라면 다 같이 파티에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설마 저걸 개별로 깨야 되는 건 아니겠죠? 100층까지.
私からのプレゼントを用意してある。
그래, 선물이라도 줘야지. 과연 쓸모 있는 걸 줬을 것인가?
手鏡。
손거울? 무기를 줘야지. 갑자기 왜 사라지죠? 어, 무슨 일이?
あんた男だったの？
아, 다 거울 줬네요.
銃だなんて嘘かよ。
お前がクラインか。
おめえがキリトか？
아, 지금 원래 본인의 모습으로 돌아간 거죠? 그런 것 같아요.
そもそもなんでこんなことを。
나한테 코나코도.
かやば。
카야바, 이게 무슨 짓이야? 엄청나네요. 이거 뭐 알아서 살아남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너무해.
彼の宣言は全て真実だ。
모두 사실이야.
この世界で死ねば俺は本当に死ぬ。
팬이 인증했어요. 안 돼, 죽으면 안 돼. 저 같아도 싫다고 하겠어요. 이야! 아, 아까 커플이었던 애들이 저러고 있는 거였구나. 이제야 눈치챘어요.
俺はすぐに次の村へ向かう。お前も一緒に来い。
그래, 같이 다녀. 혼자 다니는 것보단 파티를 맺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俺たちが得られる金や経験値は限られている。
맙소사, 얻을 수 있는 돈과 경험치도 한정되어 있다니.
俺は道も危険なポイントも全部知ってるから、レベル1でも安全にたどり着ける。
역시 저래서 튜토리얼을 해야 해요.
他のゲームでダチだった奴らと徹夜で並んでこのソフトを買ったんだ。いるはずなんだ。
아, 찾아서 같이 가야 한다. 그쵸?
クラインだけなら。
悪い。
왜 늘면 불리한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気にしねえで次の村へ行ってくれ。
何かあったらメッセージ飛ばしてくれ。またな、クライン。
마타나 클라인. 잘 가라는 멘트가 저렇게 슬프게 들릴 줄이야. 꼭 살아남아야 돼. 무찔러라.
俺は
우레와 우레와
生き延びてみせる。
이키네미테 미세르.
この世界で。
고노 세카이데. 와, 주인공 멋있어요. 100층까지 올라가는 거 꼭 보고 싶네요. 아직 여자 캐릭터가 등장하지 않았는데 여자 캐릭터도 굉장히 이쁜 것 같은데요. 꽤 다양한 몬스터가 나오는 것 같죠? 같이 밥 먹는 거 보면 엄청 친해진 것 같은데요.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아, 저게 플레이어들의 목록인가 봐요. 1층은 아직 클리어되지 않았다. 次回 비타. 소드 아트 온라인 1화를 봤는데요. 마지막에 키리토와 클라인이 헤어지는 모습이 조금 인상적이었고, 저라면 제가 이런 게임 현실에 떨어졌다면 엄청 당황을 하고 어려워할 것 같은데, 아무리 베타 테스터를 하고 왔다지만 저렇게 침착하게 뭔가 헤쳐나가는 과정을 볼 때 정말 주인공다운 면모를 갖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